이번 피피티는 순서대로 나열 혹은 이걸 이제 순서대로 나열하는 걸 순열이라고도 불리죠. 순열 혹은 순서대로 배열, 나열하는 것을 순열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순열의 경우의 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순열은 각각의 원소를 나열, 배열하는 것입니다. 순서대로 배열하는 것이에요. 순서대로 배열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소를 배열한 모양이 한 개라도 다르면 다른 순열이 됩니다. 그리고 이 나열, 배열한 모양이 완전히 같아야만 같은 순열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원소가 모두 다르다고 하면은 A, B, C, D, E라는 이 다섯 개에 대해서 이걸 이제 나열하는 방법은 뭐 굉장히 많죠. B, D, C, E, C, A, D, E, A, D, C 이것이 다 다르게 이렇게 나열이 됩니다. 이 경우 수는 상당히 많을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나열을 하는데 A, B, C, D, E, B, D, E, C, A 아, 이런 건 서로 다르죠. 그런데 여기 A, B, C, D 똑같은 것이 나왔다면 이거 하나는 어, 계산이 안 되죠. 이거는 똑같은 거니까 이거는 삭제되고 요 경우에, 요 경우에 이제 여섯 개가 보였는데 결국은 다섯 개 서로 같은 순열이 있다 이런 격이죠. 있다. 같은 순열이 있으면 그중 한 개만 순열의 수로 계산이 된다 이거죠. 이런 것이 세 개 나와도 그것은 어, 무시가 되고 삭제되고 한 개만 나옵니다. 그래서 순열에는 모든 배열이 서로 다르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수가 얼마나 되는가 하는 것을 계산, 우리가 이제 경우 순열의 경우의 수로 계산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순열을 예, 공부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순열은요, 원소가 모두 다를 때 그것을 이제 모두 나열하는 경우의 수입니다. 원소가 모두 다를 때 그것을 모두 나열하는 그런 경우의 수, 경우의 수가 이제 기본이 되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A, B, C, D, E, F, G, H 이렇게 여덟 개의 서로 다른 카드가 있다고 할 때 이 카드를 모두 나열하는, 나열하는 음, 순, 중복을 시키지 않고 여덟 개니까 나열하는 순열의 경우 수는 얼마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을 하는 방법은요, 우선 첫 번째 카드를 뽑는 데는 몇 가지 경우가 있을까요? 여기서 여덟 개가 있으니까 첫 번째 카드를 뽑는 경우는 A, B, C, D, E, F, G, H 여덟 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경우 수가 여덟 개가 나오죠. A도 뽑을 수 있고 B도 뽑을 수 있고 C도 뽑을 수 있고 D, E, F, G, H 이 여덟 가지의 경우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C를 하나 뽑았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 이 하나에 대해서 하나에 대해서 C는 뽑았기 때문에 여긴 없고요. A, B, D, E, F, G, H 나머지 일곱 장에 일곱 장을 뽑을 수 있는 경우수가 나오죠. 일곱 개 중에 하나, 전체 경우수는 일곱 개예요. 그 중에 이제 하나를 뽑게 되겠죠. 그래서 C 하나에 대해서 나올 수, 그 다음에 뽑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일곱 가지가 돼요. 일곱 가지 경우수예요. 그 중에서 이제 하나를 뽑았다면은, 예를 들어 그 다음에 이를 뽑았다면 세 번째에 가서는 자 C는 뽑았기 때문에 없고, 그 다음에 E도 없고, 그러니까 나머지 몇 장이 됩니까? 여섯 장이 되겠죠. 여섯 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하나에 대해서 여섯이 돼요. 그러니까 여, 여기까지의 뽑는 세 장까지 뽑는 경우수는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G로 갈 때는 여기 남은 게 다섯 장이 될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또 네 장이 될 거고, 네 장 중에 하나 뽑는 경우가 되고, 그 다음에 세 장 중에 하나 뽑는 경우 다 뽑아 나가면 그 다음엔 두 장 중에 하나, 그리고 마지막 한 장이 나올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우리가 볼 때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카드는 여덟 개 중에 아무거나 뽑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우수가 팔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첫 번째 카드를 놓는 경우 수는 이제 팔이 돼요. 이제 C를 뽑았다고 하면요. 그러면 두 번째 놓일 카드, 서로 나열을 시킬 때 두 번째 놓일 카드를 뽑아야 되는데 C는 이미 선택가 있으므로 남은 일곱 개 중에 하나를 뽑아야 돼요. 그러니까 가능한 선택의 경우의 수는 칠이 되죠. 이제 이를 선택한다 그러면 세 번째 자리에 놓일 카드는 이제 C와 E는 이미 선택을 했으므로 남은 글자 카드는 여섯 개 중에 하나를 뽑게 되죠. 여기서는 여섯 개 중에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엔 다섯 개 중에 하나, 그 다음엔 네 개의 경우수가 나오고 중에 하나가 되고, 그 다음에 세 개, 두 개, 하나. 그래서 각각이 여덟 개, 맨 처음엔 여덟 개고 이거 하나에 대해서 일곱 가지 경우수가 나오고, 또 여기 각각의 하나에 대해서 또 여섯 가지 경우가 나오고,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또 다섯 가지 경우가 나와서 쭉 곱해지면은 팔 factorial이라고 하죠. 팔 곱하기 칠, 육, 오, 사, 삼, 일, 팔 factorial에서 사만 삼백이십 가지의 경우수가 나온다 이겁니다. 결국은 A, B, C, D, E, F, G를 다 이렇게 서로 다르게 나열하는 경우수는 나열하면은 사만 삼백이십 개가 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많이 나오죠. 여덟 개의 이 글자를, 이 카드를 순서대로 어, 다르게, 다르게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사만 삼백이십팔 factorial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그 원소의 일부가 같을 때에는 이런 나열의 경우, 순열의 경우 수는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제 A, B, C, D, E, F, G, H 이게 다 다르다고 뽑는 경우는요, 이렇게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경우수 팔 factorial 사만 삼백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이 두 번째 경우로서 말이죠. 카드가 모두 다르지 않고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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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D, E, F 여덟 장으로인데 같은 장이 B, B가, B장이 똑같은 게 세 장이 있어요. 세 장일 때 이때 나열하는 순서는 어떻게 되느냐 하고 이제 순열은 어, 경우의 수는 얼마나 되느냐 이걸 묻는 것입니다. 근데 앞에 예에서 이제 여덟 개의 카드가 아, 우리가 일단 다르다고 다 먼저 계산을 했죠. 그럼 그런 식으로 먼저 계산하시되 해야 돼요. 여덟 개의 카드가 모두 다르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여기다 비 원, 비 투, 비 쓰리 이렇게 숫자를 붙이면 이건 다른 카드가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모두 나열하는 경우에서는 아까 마찬가지로 팔 factorial 사만 삼백이십의 이십까지 경우가 나와요. 이게 다 다르다고 하면은. 그런데 이제 여기서 비 원, 비 투, 비 쓰리가 어, 사실은 다르지 않고 이게 같다고 보는 경우죠. 같다고 비 원, 비 투, 쓰리가 같으면은 B로 다 같으면은 비 원, 비 투, 쓰리도 비비비, 그 다음에 비 원, 비 쓰리, 비 투도 비비비, 또 이렇게 해서 이 비 원, 비 투, 비 쓰리가 나열하는 경우수는 이렇게 돼요. 비 원, 투, 쓰리, 비 원, 쓰리, 투, 비 투, 원, 쓰리, 비 투, 쓰리, 원, 비 삼, 일, 이, 비 삼, 일 이렇게 여섯 가지가 나열이 되는 수가 돼요. 근데 이것이 이제 위의 경우에서 같다고 하면 이게 다 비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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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비 같은 것이 돼요. 그러니까 이 여섯 개가 이 여섯 개인데 이 원소가 모두 B로 같으면 여섯 개가 한 개가 돼버리죠. 여섯 개가 한 개가 돼버립니다. 그렇죠? 여섯 개가 한 개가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할 때, 아, 우리가 이제 그, 어, 분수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런 사만 삼백이십 개가 있는데 여기서 비 원, 비 투, 비 쓰리 요 세 개를 하나로 한 묶음으로 했을 때는 전체적으로 몇 덩어리가 되는가 하는 얘기죠. 이걸 한 묶음으로 했을 때는 그 경우수가 어떻게 되느냐면은 육으로 삼 factorial로 이거 나누면 돼요. 그러면 육천칠백이십 덩어리가 된다는 이 경우의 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다 다르면 경우수가 사만 삼백이십인데 B, 비원, 비투, 쓰리가 같다고 하면은 이 여섯 개가, 여섯 개가 한 묶음이 되니까, 여섯 개가 한 묶음이 되니까, 자, 이 묶음으로 나누면요. 그렇죠? 이 묶음으로 나누면은 경우수는 육천칠백이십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그 육으로 나누는 것이 나눗셈의, 나눗셈의 두 가지라고 했죠. 나눗셈은 몇 덩어리로 나눴을 때 한 덩어리당 얼마냐 이거고, 이런 같은 경우는 몇, 몇 개를 한 묶음으로 했을 때 그 몇 덩어리가 되느냐 하는 얘기예요. 사만 삼백이십 경우가 있는데 다 다를 경우에 이 여섯 개를 한 묶음으로 다 이렇게 묶어서 나가면은, 음, 같다고, 여섯 개를 한 묶음으로 묶으면은, 어, 몇 덩어리가 되느냐, 경우수가 얼마가 되느냐 해서 삼, 요거는 여섯 개를 한 묶음으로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육천칠백, 육천칠백이십 경우의 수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눗셈의 그거예요. 여섯 개로 나눈다 하는 얘기가 아니라 여섯 묶음을 한 묶, 여섯 묶음을 하나로 했을 경우에는 총 몇 묶음이 되느냐. 경우수가 팔 factorial인데 여기서 이 여섯 개를 한 묶음으로 하면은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느냐 할 때는 육천칠백이십 경우수가 된다는 것입니다.